볼번도알리라 여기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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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이라이이다이 길이 다이 길이 다이 길이 다 개인적으로 오, 개인적으로 쇼다운 모드는 제법 잘했다고 생각했는데. 어, 이게 형체 미어 와우! 이거 와우!

시아가는거이베게 시보시보. 시보0보 하시보. 5 40 15, 보 하시보. 아. 하그마캠꼭보라 아.

Stop securing the container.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. done. it. activity

지난 그 바로 이 아. Sultan, 아이기 각이 굉장히 위험한 각이였어 방금 자 구빙을 통해서 한 발을 피한 뒤아 이거 왜다초기탄 어? 빠지는 소리 후... 아비제어 상대로 드론이가아 걸려주는 드론 한발 피해야돼 한발 피해야돼 한발 피해야돼 한발 피해야돼 한발 피하고 아 이거 아씨 아, 얘가 뒤로 쫙, 빼가지고망치질을 못했어. 망치질 할라 그랬어? 어어 <laughs> 차라리 망치 들고 지지 아, 뭐하신거짜요 아, 이 슬리카 보이 슬리카 보트. 이리고요트이 슬리카 보트. 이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이 슬리카 보트. 이 슬리카 보트. 넣을게 제 앞에 있어요 잡아주세요 제앞제앞 제 앞. 마이 앞 마이 앞 1억 4 remaining. 1억 4 remaining. 1억 4 r e m a 가 n <laughs> 지아더빨았다아더바바타아더아아더바타슈아아아아 <지하> <목소리> 어, <목소리> 어, <목소리> <목소리> I'm not sure if you're not sure if y 야 u r 하 not sure if you're not s 헬스.. 헬스는 죽었을 거 같애 대시하고 저 앞에 자 총으로 잡고 칼빵을한게 최상 이긴 했지 렉그에서 네, 도이 트롤링을 그니까 오잉큐로 오잉큐로 다섯 명이서 하는 거면 마우스어야돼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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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내가 생각을 못했다. 아무도 들어오지 마. 아포는 들어와야 돼. 그냥 방법을 막아서. 나 우리까지. <놀람> 와, 이걸 피하네. 아포 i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 Setting down my plus one. 차 뒤, 차 뒤. 아 나도 잘먹야 야, 잘소을 애들 <laughs> 그게 좋네 달리면은 소리를 안들어도되 먹을 거야. 야, 위네 <목소리나> 이거. <목소리나> <목소리나>